Hi.
그래서 결애가 이제 도전을 했어. 거기서 끝났어. 이거 내로남불이구나. 이게 TF가 아니고. 근데 나 내로남불 개쩔잖아. 야, 침대 뛰어.
아, 좋다. 좋네.
맞자.
Hi.
너 좋아하는데 마르게 나왔다 이거.
오늘의 노숙 스팟. 도착해서 내렸는데 ATM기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기밖에 없나 봐. 일단 여기에서 돈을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긴 왔는데 가는지를 모르겠어. 이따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あ、すみません。今の列車、金山駅ですか？あ、チケット？ IC カード。 あ、名城線ラインはどっちですか？ あ、サブウェイ。エスカレーター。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온 대로? 계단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아, 여기까지 오는데 요 정도?
애들은 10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아마 도착을 했을 텐데. 보인다.
Hello. 언제 왔어? Hi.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ありがと
야, 씨.
그치?
아까 전에 그 거울.
어. 어, 아까 큰 거? 너네도 거길로 왔니?
너도 봤어? 아니 이것도
아, 귀엽네.
어제 우리가 가차샵에서 무슨 일이
뽑았니?
나 가차에 큰 뜻이 없었거든.
있었냐면
어, 어, 어.
너 좋아하지? 우리 어제 거기서 못 나올 뻔했어.
나 거의 그 정선에 있는 그 강원랜드 간 사람.
아니, 왜냐면 이게 시작이 뭐였냐면 시발점이 내가 하이큐 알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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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뽑았어. 근데 한 번에 내가 원하는 애가 나온 거야. 이제 우리 거기서 희망을 본 거야.
아, 해도 되겠다.
그래서 결애가 이제 도전을 했어. 거기서 끝났어.
거기서 우리가 지유를 가서 옷을 샀거든?
거기서
어, 어.
근데 옷이랑 비슷한 돈을 썼어.
<laughs> 씨, 2만, 아, 얼마 안 썼어?
말이 돼?
아니 얼마 안 썼지만.
23,000원? 와.
줄 개긴데?
근데 공금 너가 챙겼어?
응, 나한테.
역시 실력은 뜨겁지?
응.
내 입술 어딨어?
야, 이거 세 개 시킬 거지?
Small, three small, one 남아비로? 너네 안 먹어?
빨리 이거 찍어줘.
남아비루, 남아비루.
행복해 보여. 아, 거울 나왔어, 대박. 아리가또고자이마스.
우리 먹을 것도 사진을 한 번도 안 찍었어.
진짜? 왜 그랬어?
원래 항상 너가 찍잖아.
맛있겠다.
뿌려드려도 될까요?
어, 네. 세요, 세요.
이거 많이 줘야 돼?
뭔데?
그
아, 오, 많이 뿌려도 맛있다.
헐, 참깨 소스지.
감사합니다. 음.
나 완전 완전 뿌려.
오, 완전 환상이다.
환상이라고 한 거야? 환상이라고 한 거야?
한상.
환상.
미소 아니고 된장, 진짜 그냥 우리나라 된장 같아.
너무 흘리지 않고 먹고 싶다.
응?
잘 먹겠습니다.
응, 응, 응.
맛있어?
맛있어. 넘냈어. 안 짜다 많이. 이게 너무 맛있네. 뭐가 다 단 거였지? 혹시 유자 샤벳 이런 거 들어가? 아, 그래?
나 배고팠네.
응. 전에 어제 12시까지 먹었다. 응, 12시간 지났네.
우리 어제 약속했는데 12시까지 다 넘겼다.
야, 완벽했다.
미안.
완벽한 친구였어. 다 나온 거네.
얘 배부르다. 얘 젓가락 멈췄다.
어. <laughs>
야, 얘 아까부터 먹고 있었어.
진짜? 정주영 T 같아.
정주요?
정주영 F 아니야?
우리 셋 다 T야.
나 F인디?
아닌디?
T야. 나 진짜?
너가 F면 이 세상 망해.
진짜로? 나 이런 말에 진짜 상처받아.
<laughs>
진짜, 난 진짜 상처받아.
진짜로?
어.
상처받았어?
어.
사과할게. <laughs> 본인.
근데 정주영 진짜 T지?
아, 나 F야?
그냥 다 약간 40대 50. 아니야, 40대 50이면 <laughs> 어디가 부족한 건데. <laughs>
아, 친구들 못 만나겠다.
어쩔 수 없다.
동생들 만나봐. 그러면 언니 T예요.
어, 그치, 그치,
이럴걸?
나
그치.
<laughs>
동생들 만나지. 근데 동생들 맨날 언니처럼 F로 살면 세상 살기 진짜, 세상 살기 힘들겠다.
에? 너 왜 우리한테만 그래, 그러면? 너 왜 우리한테만 그래, 그러면?
나 너네한테 뭐라 했어?
뭐라 했어.
그거는 팩트 아닐까?
그게 T야.
아, 우리도 팩트로 얘기했잖아.
아, 그래?
그치?
아, 그런가?
<laughs> 이거 내로남불이구나.
<laughs> 내 말.
이게 TF가 아니고.
나 근데 나 내로남불 개쩔잖아. 나 내로남불 미쳤어. 우와, 여기야?
아, 여기구나.
어, 어.
이게 본점이야?
어.
아, 진짜? 야, 근데 오늘 뭔가 되게 여유로운 느낌이다.
야, 사람이 1도 없는데?
오늘 너 우리 테이크아웃을 한다고?
그니까.
여기 테이크아웃 원래 많이 하는.
아, 진짜?
어때? 뭐 과해? 남으면 싸면 되잖아.
안 남아?
남으면 싸래. 이게 그냥 아까 거기 있던 것들이잖아.
맞아.
뭔가 맛있어 보여.
여기 졸라 구수해.
아, 졸라 구수하대.
근데 좀 진해. 진하지?
근데 약간 콜라 같아.
진짜 진하다. 그 일본 커피 특이야.
음. 아, 나 잘 마셔, 이거.
그치, 너 좋아할 것 같아.
만족스럽지 못하다.
표정 봐.
<laughs> 나 여기 텅 비었는데?
우리 어제부터 계속 그 얘기했어.
야, 근데 어쩔 수 없나 봐, 우리 나이 때는.
아니, 이거 비주얼이 미쳤는데? <laughs> 미쳤는데? 근데 저거는 뭘 보는 은박지를 봐. 야, 이거 무너져가고 있어.
뭐부터 먹어봐야 될까? 그럼 이거부터 먹어야지. 찌는 이거야.
그냥 바나나 완전 그 푸딩?
아, 너무 맛있어.
맛있지? 너가 그때 아파서 이걸 못 먹어서 우리 얼마나 속상했는지 몰라.
근데 나 기억도 안 나.
너 좋아하잖아. 입 하나 걸어서 좋다고 했어.
좋았지만, 아니, 유진이가 안 아팠으면 하나 더 먹을 수 있었단 말이야.
나 그린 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그린 티 맛 안 나.
응.
너무 너 팥 좋아하잖아.
팥 좋아해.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안 남아. 절대 안 남아. 절대 안 남아. 무슨 포장? 그런 소리 하지 마.
맛있다.
거기서 매장에서 시켜 먹었거든.
시장 바게트 먹어봤어? 바게트 진짜 맛있지?
잠봉베르 먹어봤어?
잠봉베르 당연히 먹었지. 잠봉베르도 당연히.
근데 치아바타가
두둥.
야, 다 넓어.
야, 짱 좋다.
뭐야, 어떡하냐?
우와, 이거 토스트기도 있는데?
어, 여기 다 있대.
야, 이거 진짜 좋다. 화장실 구경하자.
와, 변기 따로 있어.
뭐야? 아, 오!
야, 근데 불이 여기 다 킨 건가?
좋다. 에? 에? 설마, 여기 있다.
야, 개 좋아.
야! 야! 욕조 개 넓어! 아, 욕조가 아니고 이 씻는 데가 넓어.
야, 여기 개쩐다. 야, 나고야 숙소 다 성공이야. 야, 내 냉장고 개 커. 냉동고는 자동으로 따로 있어야지.
아니, 냉동고 있는 데는 또, 야, 이것도 있네. 여기 그거야? 레지, 어쩌.
어, 레지던스야.
자기야, 여기 신발 벗어야 된대.
아, 야, 여기에 안마기가 있어.
응?
다리.
그러네?
대박이다.
여기 얼마였지, 숙소?
야, 여기 안 비쌌어.
안 비쌌어? 38만 원?
야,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침대.
어, 그래.
너 했어. 나 하나.
거짓말하지 마. 너 또 대각선으로 잘 거잖아.
아니야.
옛날 생각에 왜 또? 어?
했어.
나 또 조용히 하자네.
야, 침대 찍어.
야, 대박이야.
얘네 다 앉으면 가야 돼. 왜냐면 소똥 싸가지고.
방금 뚜둑뚜둑하지 않았어?
어.
주영이의 바움쿠헨은.
야, 여기 짱 넓다.
어, 야, 이거.
여기 빤스
빤스?
빤스 사야 돼.
왜 사야 되는데? 아, 그거? 아, 덜 가져.
없으면 빨아입어. 이거 선물하기 좋다, 그치?
응. 이건 진짜 한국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응. 이거 근데 무슨 맛인지가 안 써있네. 그냥 기본이겠지?
바로 담아대는 거 봐. 맛있을까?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해.
이게 다 바움쿠헨이야, 지금.
어.
아, 저기 있네.
작은 거 있네, 여기? 이거 원래 없었는데? 미니 허니.
눈 돌아갔다, 눈 돌아갔다. 뭐가 제일 맛있어? 너 뭐뭐 먹어봤어?
근데 난 이거 여기서밖에 못 봤어. 이거 1위네. 여기 써있다, 야.
그러네. 예.
안 산다 해놓고 주영이 따라서 나는 1450을 갑자기 써버렸어.
<laughs> 진짜? 나보다 많이 샀네?
<laughs> 항상 이런 식이지.
<laughs> 어? 야, 오늘 전망대 안 가도 되겠는데?
야, 날씨 왜 이렇게 좋아?
그리고 저기 산까지 다 보여. 그치? 지유도 다 붙어있네. 응.
지유, 지유, 지유.
써.
어, 올라왔다. 일단 한번 해볼게.
응, 응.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너무 커?
높게 떠야 되네.
오려내기. 청소지.
내가 지금 보낸 거 추가로 업로드 해봐봐.
미리 보기 해줘.
아, 좋다. 좋네. 야, 개 좋은 것 같아.
어때?
야, 인 나고야만 써. 여기다, 여기다, 여기.
아! <gasps>
야, 맞다, 맞다. 야, 할 수 있는 거 다 해.
야, 있나?
짜증나게.
나고나 made by us 해야 되네.
<laughs> 짜증나니까. Yes. 가쁜 커플티. 가쁜 커플티 어게인. 아.
펑케이? 오케이.
야. Oh yeah, oh yeah. 3 様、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냥 이거에다가 치즈워터 하나 추가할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게 그거야? 아, 명란인가?
스파이시 헤비어가 명란인 건가? 짠!
어머나.
어때?
여기 거 라마블류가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지금 이 거품이 진짜 완전 부드럽거든? 거품이 진짜 부드러워.
그래?
그렇지.
진짜 부드러운데?
이게 거품이 부드러운 게 찐이야.
어. 와우.
오. 이렇게 먹어. 와우. 와우.
이거 조사도 될까?
어, 제발.
나 여기 알바해볼게.
너 너무 잘한다. 그치, 거기는 이렇게 뿌려 먹는 게, 아. 원래 이렇게까지 준비였나? 원래 좀 단단해져야 되는데 하나도 안 단단해. 그치, 굳어가지고 이렇게 좀 말아먹고 했던 것 같은데. 맛은 있다.
다 긁어주고 싶어.
이 정도로 철판 먹는 거라니까? <laughs> 뒤졌다. 아야, 너네 야무지다.
이거 청소차 같아, 청소차.
<laughs> 오, 완전 깔끔해.
예.
아이고. 너도 저거 받아.
나 이것만 들어줘.
손에다 뿌려주셨어.
와, 나 손에 뿌렸어.
나 손에 뿌렸어. <laughs> 아이타제이마스.
야마짱은 여기 있어.
아. 아니.
야마짱.
하이. 아, 뭐.
야, 화음 오졌어.
그러니까 나 지금.
올라가.
야, 이거 아니고 60.
<laughs> 사기쳤잖아.
우리 옷, 이 있잖아, 오 있잖아, 우리.
그래.
우리 오 있잖아. <laughs> 사기.
사기쳤대.
아. Yes, yes. 시작하자, 시작하자. 시작하자.
시작해볼까?
아, 예전 봐라, 얘.
따라다란.
너무 먹어보고 싶었지? 너무 먹어보고 싶었지?
두 개 한 번에 먹기.
아, 아.
따라라라라.
응. 에, 표현아. 어. 두 번째 쇼핑.
너무 귀여워.
우리 때문에 강아지가 흥분했어.
오아시스21이 이거래.
아.
그래서 여기 위에 올라가서 그냥 저 보는 거.
야, 얘 바구니부터 드는 거 봐.
왜냐면 우리 아이스크림이랑 사야 돼.
아, 그래? 너무 맛있어? Let me try.
나 맛있는 거 잘 찾지 않냐?
응.
솔직히 너 좀 약간 재능 있는 거 같아.
아.
이것도 빨리 한번 해줘.
사람들이 이걸 왜 맛있다고 했어?
취향이니까. 개짜지?
혀가 마비될 것 같아.
그래. 이거 한입 먹어.
그래서 주성우님이 진짜 미안하다.
놀라운 거 말해줄까? 어제보다 덜 짜. 야, 먹어. 어제보다 덜 짜.
ボクシングを始めて体が重くなるから軽い方がいいなと思って、お肉は40 39の時に。
마르게 잘 나왔다고?
이것도 안 찍었어? 너 똥똥한데 마르게 나왔다 이거?
아니, 이쁘게 나왔다는 뜻이야. 이거 이렇게 움푹 파, 야, <gasps> 옆으로 찍으니까 움푹 파였어.
그래, 파였다니까.
아, 미친. 아니, 아, 개 아프네. 아, 나, 아.